눈 성형에 관한 모든 것을 속 시원하게 설명드리는 이희문 성형외과 TV 이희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여러분들께 앞트임 흉터, 과연 앞트임 흉터를 고칠 수 있을까? 이런 분들은 제가 교정하는 앞트임 흉터 중에서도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분입니다. 수술하다가 흉터가 남게 되면, 특히 앞트임 흉터가 남게 되면 그거는 어디 가서도 못 고칩니다. 제가 이렇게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그걸 한의원에 가서 치료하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피부과 치료도 받고 뭘 바르고 하는데 거의 효과를 못 봐요. 왜냐하면 이 피부 자체가 꺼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생긴 이 앞트임 부분, 이 부분을 잘 보면, 제가 좀 확대를 해서 보여드린다면 이 부분을 잘 보면 그냥 정상 피부가 아니에요. 피부가 결손됐기 때문에 옆에서 기어 들어온 얇은 흉터 조직으로 된 그런 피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피부라고 한다면 단면을 그려볼게요. 이렇게 피부가 있으면 이런 형식으로 돼 있어요. 위가 뭐냐면 상피라고 합니다. 상피. 밑에 보면 진피라고 해요. 그리고 저 밑에 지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피부 전층, 상피, 진피, 지방, 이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있어야지 정상적인 피부지, 만약에 흉터가 이렇게 앞뒤 흉터가 생기면 그냥 흉터 조직으로 이렇게 섬유조직으로 이렇게 연결된 거예요. 그냥 보통 우리가, 제가 다시 그릴게요. 상피, 밑에 진피, 그게 아니고 그냥 흉터 조직이에요. 그러니까 푹 꺼지고 색깔이 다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만큼 이 흉터가 한번 남으면 원상복귀가 어려워요. 특히 이렇게 광범위한 앞트임 흉터는 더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는 어떻게 고쳐야 되냐면, 방법이 일단은 제가 수술 후 사진을 먼저 보여드리면 이게 수술 실 뽑는 사진인데 이쪽으로 이렇게 화살표 방향으로 파서 끌어와야 돼요, 피부를. 그래야 약간 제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지방을 좀 살짝 깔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남은 지방들이 있거든요. 깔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하나, 두 가지를 설명드렸는데, 이건 제가 레지던트 상대로 기술 강의를 하는 건 아닌데 약간 그렇게 좀 어렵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내안각 자체가 옮겨지면서 이 아웃라인으로 된 쌍꺼풀을 약간 인에 가깝게 교정을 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해서 교정해서 실을 뽑은 게 이겁니다. 보면 좀 차이가 좀 있어요. 더 오랜 기간 동안 좀 팔로우해서 보여드리면 좋은데 수술받고 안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소식이 희소식이다. 수술받고 잘 되면 또 잘 안 오세요. 물어볼 게 없으니까. 그리고 더더군다나 사진 찍기로 계약하신 분들, 초상권 계약하신 분들 더 안 오세요. 제가 이 말씀 <laughs> 이 방송에 처음 드리는데, 그래서 이후에 이 팔로우업 사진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협조가 되시면 좋은데, 저희 초상권 계약하는 방식이 좀 강제적으로 너무 이렇게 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follow-up이 적은 부분들이 있어요. 특히 이분들은 장기간 follow-up 사진을 보면 상당히 도움이 될 텐데 지금 이렇게 직후 사진까지밖에 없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아웃라인으로 빠지면서 이 부분이 흉터인데 약간 인라인에 가깝게 고치면서 박리를 해서 피부를 끌어오고 약간 제거를 하고 지방을 깔아준, 너무 빨리 말씀을 드렸네요. 그런 사례입니다. 앞트임 흉터는 한번 남게 되면 그 어디 가도 못 고칩니다. 저한테 오시면 그래도 상당한 희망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이희문 성형외과가 쌍꺼풀 재수술 그리고 처음 수술, 눈 수술을 전문적으로 하고 다른 시술을 잘 안 하는데 요즘 줄기세포 시술 조금 하고 있습니다. 눈 수술을 관련된 줄기세포 수술을 하고 있는데 정말 다른 데 가도 안 되는 부분이 바로 앞트임 흉터 그 부분. 그래서 그 남으신 분들은 저한테 주로 많이 오시는 것 같습니다. 틀림없이 효과를 보게 해드리고 만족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눈 앞쪽이 기운 분들, 그러니까 앞에가 문제예요. 항상 이 부분이 앞부분이거든요. 기울거나 아웃라인 빠지거나 흉터 남은 분들 저한테 주로 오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도 계세요. 오늘은 제가 좀 이렇게 자유스럽게 좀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 저한테 수술을 받았어요. 아니, 상담을 했어요. 상담을 하고 상담을 받고 갔어요. 근데 얼마 후에 나타났는데 엉망으로 돼갖고 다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냥 흉터가 더 남은 거죠. 앞트임 흉터가 남았다. 다른 데서 받고 다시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만큼 이 앞트임 흉터는 정말 교정도 어렵고 그런 부분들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